저희도 설명을 드리면요. 컨셉은 일단 달나라에 사는 토끼가 떡방아를 찧는 컨셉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떡을 준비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작은 떡을 지금 절구통에 이렇게 넣어주잖아요. 그러면은 떡이 찧어지면서 토끼가 떡을 찧어요. 근데 이제 떡을 찢다가 토끼가 힘드니까 저희가 이렇게 당근을 먹여줄게요. 그러면은 토끼가 떡을 빨리 찧어요. 빨리 찢고 미친 토끼처럼 막 떡을 빨리 찢고 찢다가 이제 떡을 고만 찧어라 라고 이렇게 다시 해주면 이 친구가 신나가지고 떡을 다 쪄진 게 신나가지고 <laughs> 팔을 흔드는 그런 컨셉입니다. 네, 설명은 여기까지.
네, 네, 박수 한번 주세요.